구독과 공유하면은 재수 좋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 Right now. 이 자영업자들하고 파산하고 공기업들도 이게 파산이에요. 파산 상태거든. 공기업의 뭐 직원들이 부정부패가 손으로 일일이 열거할 수가 없고, 검찰도 부패고 법원도 부패고 부패가 아닌 집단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 적당한 칼로 들이대서는 안 돼. 내가 한꺼번에 다 들이대야지. 어느 한 군데 하면은 또 이쪽은 또 조용해지고 또 저거 없으면 또 여기 조용해요. 그러니까 자영업자 파산이나 공기업 파산이나 중산층 몰락이 이 격차가 문제예요. 격차. 빈부격차. 빈부격차. 그러니까 우리 이 격차라는 건 갭이라, 갭. 에? 이 갭이 부자들하고 가난한 자의 격차가 갈수록 늘어나요. 그러니까 이게 세계적 문제야. 결국은 허경영의 등장을 초래하고 전 세계가 허경영 바람을 해서 공동자본주의로 바뀌어요. 전 세계가. 앞으로 10년 이내에 전 세계는 공동자본주의로 바뀌고 허경영이라는 이름이 케인즈나 하이에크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사라지는 거야. 이 사람들이 세계 경제를 지금까지 이끌었어. 근데 도둑놈 새끼들이야. 아주 경제 논리가 완전 개인 자본주의야. 이 개인 자본주의. 완전 개인 자본주의를 만들어 가지고 뭐 부익부 빈익빈. 부자는 점점 부자가 되는 거야. 에? 이 더할 익자. 부자는 자꾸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점점 가난해지는 거예요. 케인즈나 하이에크의 경제 원리가 약 지금부터 한 200년을 지배한 거지. 그러니까 이 시대를 이제 끝내지 않으면 이 전 세계는 살아갈 수가 없다. 아비규환이에요, 지금. 국가적으로는 자영업자들은 파산. 국가적으로 이렇게 어려워. 공기업 파산, 중산층 몰락. 그러면 중산층이 몰락은 다른 말로 바꾸면 우리 허리를 못 쓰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럼 척추가 못 쓰면은 남자가 어떻게 돼요? 힘이 없어져 버려. 우리가 척추가 아프면 여자나 남자나 병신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척추가 이미 우리가 병들어 버렸어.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격차가 이 사회 문제로 대두됐어. 격차가. 아까 이거 빈부격차라고 그랬죠?
빈부격차. 격차가 지금 심각한 문제예요. 복 중에 제일 큰 복이 뭐예요? 부지런한 복이라고 그래. 부지런한 거. 맞아, 맞아요. 근데 이 부지런한 게 뭐 하는 부지런이야? 공부하는 거. 이 지혜를 갈고 닦는 것이 최상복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부지런히 노동하는 것도 되겠지만은 부지런할 건자를 쓰면은 부지런히 공부한다는 뜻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복 중에 제일 큰 복은 지혜를 열심히 공부하는 복인데 우리 국민들이 지혜가 없으니까 자영업자들이 파산해. 분명히 저 사업을 시작하면 3년 안에 내가 망해. 다 알아요. 자기 아버지 돈 한 5억 없애고 자기 누나 돈 한 1억 없애고 다 망해요. 자기 돈 퇴직금 다 없애고 자기 형제들 돈 다 없앨 거 알고 거기 끼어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가 부족해 안 해요? 지혜가 부족하죠? 지혜가 부족해가지고 달라들어서 대부분 망하는데 이게 안 망할 걸 망하는 거야. 왜 망하냐 보세요. 이 사람들이 이 지혜를 아주 예사로 보는 거야. 그 사람들은 뭘로 이 자영업을 시작하냐면은 이거 뭐예요? 얄팍한 지식. 맞아, 맞아요. 얄팍한 지식으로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 지식으로 하는 모든 사업은 다 망해. 지혜는 이런 거 아니야. 이거를 모르고 자영업자들이 다 파산하는데 1년에 그 엄청난 700만 자영업자 중에 60%가 3년 만에 다 파산해. 그러면 안 망한 사람은 어떠냐? 지금 뭐 식당 하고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 그 사람들은 망한 사람보다 더 불안해요. 맞아, 맞아요? 언제 집주인이 집세를 올려달라? 뭐 이러면 금방 또 망할 수가 있어요. 맞아, 맞아요. 갑자기 집을 비워달라. 그러니까 지금 자영업자만큼 불안한 사람들이 있어, 없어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언제 망할지 몰라. 그러니까 국가 정책이 잘못돼가지고 이 사람들 지식도 부족하고 이 지식도 부족한 데다가 자영업자들에 대한 국가 대책이 전무해. 그래서 앞으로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임금, 임대료가 이 사람들이 망하는 주 원인이야. 맞아, 맞아요? 임대료가 자꾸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임대료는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 물어봅시다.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면 모든 이 건물이나 가게나 임대료를 어떻게 할까? 지혜가 이 자영업자 하는 사람들이 허경영한테 유튜브를 보고 또 내 강의를 듣고 이러면 자영업 안 망하겠죠? 그런데 미안하지만은 자영업자 집세를 자꾸 올라가면은 다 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은 집세를 어떻게 한다고? 동결한다고 그랬죠? 예, 그렇게 안 하고 집세는 앞으로 대통령 되면은 가계 집세는 연동제를 적용합니다.
매출 비례 연동제로. 내 말 이해가죠? 매출이 뚝 떨어지면 집세가 내려가 안 내려가? 내려갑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매출 비례 연동제를 할 때는 그 사람들의 매출을 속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 대신에 매출은 확실히 세무서에 신고되겠죠? 카드로 하니까. 근데 매출이 전혀 없는데 집세 올리면 됩니까? 그러니까 매출이 많이 늘어난다거나 이럴 때는 집세의 그 프로테이지 몇 퍼센트가 가능한데 지금 매출이 계속 내려가는데 옛날 집세 받으면 되나요? 안 되죠. 그러니까 경기에 따라서 집세도 연동해줘야 된다. 어떻습니까? 어때요? 이달에 500만 원밖에 못 팔았는데 집세가 1000만 원이야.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집주인도 이제 가게를 세를 주는 사람은 매출 비례 연동제가 필요한 거야. 그러나 크게 피해는 없어. 집주인도. 집주인에게도 어떤 면에서 좋아. 매출이 많이 올라가면 올라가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집주인도 피해가 없는 거야. 그러나 안전해. 이 사람들이 만날 망해 자빠질 일은 없어. 그래, 안 그래요? 아니, 2억 주고 만든 그 모든 주방기구를 200만 원에 팔아야 돼. 맞아요. 계속 하면은 1년 만에 또 한 2억이 적자가 나. 그러니까 팔 수밖에. 그래, 안 그래요? 이런 거는 모두 집세. 이 집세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이 자영업자들 파산을 정부가 아무 대책 없이 지켜보고 있어. 됩니까? 안 됩니까? 이 사람들이 중산층 맞아, 안 맞아요? 중산층들이 지금 위기에 몰렸어. 언제 망할지 몰라. 그러니까 아예 보따리 싸서 망해버린 사람은 속 편해요. 그냥 실업자로 있는데 망하지 않고 그걸 유지해 나가느라고 지금 있는 사람들은 살아있는 사람들이 아니야, 지금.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대통령이 그거에 대해서 대책을 시급히 세워야 돼요.
본좌 허경영 총재를 모시고 마련된 뉴욕 강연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통일의 주체가 된다라는 주제로 열리는 본 강연회는 오랜 역사를 가진 우수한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남은 우리 조국이 어떻게 세계 통일의 주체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7월 2일 화요일 오후 7시부터 베이사이드 아드리아 호텔에서 진행되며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문의 전화 917-363-4144, 201-400-5618, 보스톤 978-502-1424번입니다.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